안녕하세요, 함영민의 디카갤러리입니다. 오늘 살펴보시는 제품 델 노트북입니다. 어, 보통 델이라고 하면 그 컴퓨터나 혹은 모니터 그리고 노트북에서도 굉장히 높은 그 시장성을 갖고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보스트로, 델의 보스트로 십오 칠오일공이라고 하는 그런 비즈니스 노트북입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비즈니스 노트북이라고 하면 사무용으로 쓸 거기 때문에 어, 전반적으로 성능을 잘 보지 않는데, 이 제품의 특징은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을 갖고 있으면서도, 자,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인텔의 십일 세대 코어 아이 세븐과 알티엑스, 엔비디아 알티엑스 삼공오공 티아이의 외장 그래픽을 갖추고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적당한 텐션으로 해서 십오 인치의 화면이 나타나게 되고요. 어, 이 제품을 제가 스펙적으로, 어, 표현하는 것은 영상으로 무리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그런 기능들은 블로그에서 확인을 하고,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가장 큰 느낀 특징 한 다섯 가지만 체크를 해볼게요. 가장 좋았던 점은 역시나 타이핑 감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반적으로 펜타그래프의 그 적당한 텐션으로 키보드가 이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서 풀타입 키보드로서는 역시나 사무용으로 문서 입력 시에 굉장히 좋았던 느낌이 들고, 두 번째는 바로 이 다이아몬드 커팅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다이아몬드 커팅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어, 이 금속성의 상판을 터치패드까지 이렇게 반짝이는 다이아몬드 커팅으로 만들어서 마치 스마트폰을 보는 듯한 유려함이 들어서 비즈니스 노트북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디자인을 보여준다. 그리고 상판에도 굉장히 깔끔하게 델의 시그니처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었죠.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은 여기 보시면 상단에 웹캠이 있는데, 이 웹캠을 지금 보안이 중요하죠. 비즈니스 노트북은 이런 식으로 열었다 닫았다 해서 자신이 필요 없을 때 물리적으로 웹캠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것이 가능한 웹캠이 보안을 극대화하는 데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요, 여기 터치 전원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이 저, 지문인식을 해서 역시나 윈도우를 빠르게 열거나 그리고 보안이 중요한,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노트북의 보안성을 잘 살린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어, 굉장히 고성능이라는 거예요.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비즈니스 노트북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성능 알티엑스 삼공오공 티아이가 보여주는 그 다양한 그 퍼포먼스라든지 그리고 십일 세대 인텔 아이 세븐 그 코어와 함께 시너지를 내는 모습을 보면, 아, 이 제품이 과연 비즈니스 노트북이라고 해야 되나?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하면 안 돼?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이었습니다. 간단히 얘기를 하자면 비즈니스 노트북을 하면, 쓰면서 그 나는 굉장히 좀 고성능의 프로그램을 돌리고 싶으신 분들, 혹은 휴식하면서 어, 나는 그 배그 같은 에프피에스 게임을 좀 즐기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께는 어, 굉장히 좋은 제품이 아닐까. 그래서 비즈니스 노트북과 게이밍 노트북의 경계에 있는 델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정확한 명칭은 보스트로 십오 칠오일공 모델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살펴본 함영민의 디카갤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